똑똑똑 구독 좋아요.
아이고, 훈장님.
그래 그래. 아, 날씨 좋구나. 날씨 좋아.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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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여름이 끝나갑니다.
그래 그래 이제.
훈장님, 추석에 아무 데도 안 갑니다. 아우, 심심해서 어떡합니까, 저는?
음흠. 넌 추석에 남아서 남아공 해라.
남아공을 하라고요? 나라 아닙니까, 남아공은?
아니, 남아서 공부하라고.
아, <laughs> 남아서 공부하라고.
남아공하고 남아숙.
남아숙은?
남아서 숙제도 하고, 남아빨하고, 남아서 빨래도 좀 하고, 남아집하고, 남아서 집안일도 좀 하고,
아, 남아서 숙제도, 남아빠는? 아, 빨래도, 남아 집은 뭐예요? 아무튼 제가 주부입니까, 훈장님?
남아 야만 하지 마.
남아야는 뭡니까?
남아서 야동 보지 말라고.
아, 훈장님, 뭔 소리입니까?
어?
아니, 훈장님은 남아 다나 좀 하십시오.
남아다?
남아서 다이어트나 좀 하십시오.
뭔, 뭔 상관이야 네가 나한테.
아, 훈장님이 제 것까지 다 먹으니까 문제죠. 아, 훈장님은 나마스테나 하십시오.
나마스테라면 그 일, 인도 아니냐?
아, 무슨 소리입니까? 남아서 스테이크나 드십시오.
그러면 좋은 거지.
아, 훈장님, 아니 저거 이러지 말고 그냥 같이 찜질방 가서 푹 쉬실래요?
아하.
얼마나 좋은데 요즘 찜질방이. 밖에서 이게 뭡니까?
그래, 찜질방 시로들 많이 가지.
네.
근데 생각보다 찜질방에서 편안하게 쉬기가 힘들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훈장님?
찜질방에는 너무나 많은 꼴불견들이 있다. 그래.
꼴불견이 있다고요?
근데 오랜만에 이제 찜질방 가서 좀 쉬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딱 가잖아?
예.
그러면 꼭 늦은 저녁에 술이 취한 아저씨가 들어온다.
예.
그래서 술 취한 아저씨가 코 골면서 옆에서 꼭 잠을 자.
<laughs> 예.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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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근데 코 골면서 잠을 잤는데 꼭 손이 팬티 안에 들어가 있다.
예. 아니, 뭔 소리입니까, 훈장님.
아저씨들은 왜 그 손을 잘 때 팬티 안에 넣는지 모르겠어.
아니, 훈장님도 손 넣는 거 아닙니까?
아니, 나는 아니라니까. 난 모르는 상황이라니까.
아닙니까?
어.
아, 그런 사람이 있구나.
그래 그래 그래.
아니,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을 피해서 또 다른 데 가서 쉬면 되잖아요.
그치, 다른 데 쉬러 들어가면 되지. 근데 꼭 또 다른 방에 들어가잖아.
네. 네.
그러면 어, 할머니들이 어, 웃통 벗고 고스톱 치고 있다.
네. <laughs>
찜질방 가면 꼭 그 무슨 방 같은 데 들어가잖아. 그러면 할머니들이 왜 그런지 몰라. 할머니들이 뭐 축구, 조기 축구인가?
아, 뭔 소리입니까?
위에 옷을 다 벗고 있어.
아니, 뭔 소리입니까, 훈장님.
다 벗고 거기서 고스톱 치고 있어. 민망해서 거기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럼 또 나와야 돼.
아, 그런 할머니들이 있다고요?
그래. 그래서 이제 좀 쉬려고 이제 다른 방을 가잖아.
어. 네, 다른 방 가면 되죠.
다른 방 가면 또 꼴불견들이 또 있어.
아, 또 있어요?
애정행각하는 그 연인들.
어.
자려고 누워있잖아.
예.
조용한데 조용해서 이제 좀 잠 좀 자려고 하면 어, 어.
어.
깨 잠에서 어. 아, 신경 쓰여서 또 다시 자려고 하잖아. 또 조용해. 그럼 또 자려고 어, 어.
예.
신경 쓰여서 잠을 잘 수가 없다.
<laughs>
어, 어. 뭔 래퍼도 아니고 계속 어허 어허 계속 어허 어허 어.
아, 아, 아.
계속 그렇게 애정행각 펼치는 그 연인들, 이 사람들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어.
아.
찜질방.
아, 그런 연인들 꼭 있죠.
그치?
훈장님, 그런 연인들도 피해서 다른 데 가서 쉬면 되죠.
그치. 그래서 이제 아, 도저히 잠을 잘 수는 없다. 그래서 밖으로 나와서 텔레비전은 이제 보기 위해서 딱, 그치.
예. 네, 티비.
요즘 드라마 또 재밌지 않냐.
아, 재밌죠.
드라마 보려고 딱 틀잖아.
네.
그러면 결정적인 순간 때 뭐 네 둘의 관계는 네 둘의 관계는 할 때 꼭 아저씨가 뉴스 봐야지 해서 딴 데 틀어버려.
네. 는, 아. <laughs> 예, 예.
리모컨 전쟁이 시작되는 거지. 아줌마들의 드라마파 대 아저씨들의 뉴스파로 해서 갈리는 거야.
예. 아, <laughs> 그렇구나.
계속 들어. 아니 아저씨 드라마 보고 있잖아요.
네.
엠마마 뉴스를 봐야지. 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거 아니야. 아저씨 틀어버려.
아이고, 아.
그래서 이제 아 안 되겠다.
네.
다시 잠이나 자야 되겠다. 그래서 편안하게 이제 누워가지고 이제 좀 잠이 또 올라 해.
그렇죠. 잠이 오죠.
잠이 이제 싹 올라고 하는데 그때 꼭 뛰어놀던 애들이 내 손가락을 밟고 지나가.
<laughs> 아, 아, 이렇게.
애들을 관리를 안 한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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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들 엄마들이. 애들이 또 뛰어다녀. 그 꼴불견들이야. 애들이 뛰어다니다가 내 손가락 밟고 지나가거든.
아, 그렇구나.
손가락만 밟으면 괜찮아.
예.
내 거 식혜통을 업고 가 꼭.
아, 식혜통 아까워.
삼천오백 원 주고 산대. 식혜통을 업고 가고 애들이 그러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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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떠들지 마면 엄마가 와서 이렇게 얘기한다.
아, 아, 맞아. 뭐라고요?
아니 왜 남의 자식한테 화를 내요?
어이구, 그럼 싸움 나요, 또.
그래 그래서 찜질방은 생각보다 불편한 곳이야.
아, 불편하네.
그래 꼴불견들이 너무 많아. 이런 사람들이 없어져야 된다. 응.
맞네요. 아니, 그래도 그런 애기들도 피해서 다 또 잘 쉬면 되는 거죠, 뭐.
그치 그러면 되지.
예.
어 그래서 또 쉬려면 뭐가 필요하냐?
뭐요?
베개가 필요하다.
아, 베개 딱 누워서 편하게 자야죠.
이상하게 베개가 없어.
네? 베개요?
찜질방은 베개가 별로 안 보여. 왜?
아, 뭐 베개 왜 없어요?
자세히 찾아보잖아.
네.
혼자 베개를 여덟 개 끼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아, <laughs>
다리 사이에 하나, 겨드랑이에 하나, 양쪽 하나씩 해서 베개를 여덟 개를. 그러면 다른 사람이 일곱 명이 잠을 못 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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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 베개 다 그 사람이 써버리니까.
맞아. 왜 이렇게 베개를 많이 쓰지?
꼴불견이지.
여기 겨드랑이 끼고. 맞아, 맞아.
베개를 너무 많이 사용해서 이런 사람들.
침 다 흘리고, 아유.
그렇지. 그래도 이제 그 악한 상황에서도 이제 잠을 자.
예.
잠을 자면 새벽 여섯 시쯤에
네.
알람이 이십 번이 울려도 깨지 않는 사람이 꼭 있다.
맞아.
Good morning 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빠빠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노이로제가 걸려. Good morning 안 일어나.
예. 예.
이게 문제라니까.
맞아요.
어 그래
맞아요. 아, 아니, 그거 그냥 알람 그냥 어차피 일 분 동안 참으면은 다시 자면 됩니다, 훈장님.
계속 울린다니까. 안 끄니까.
아, 훈장님이 가서 끄면 되죠.
귀찮지 잠 깨니까.
아,
이게 이런 꼴불견들이 많아서 찜질방은 생각보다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기가 어렵다.
아, 맞아요. 아, 근데 찜질방도 찜질방인데 저도 찜질방 가서 애정행각 좀 벌이고 싶은데, 예?
어허,
여자친구랑도 저도 찜질방 좀 가고 싶습니다.
너도 래퍼를 만나고 싶은 거구나.
아니, 저 옆에 여자분 보셨습니까? 웃는 게 되게 이쁩니다, 훈장님.
어허, 얘가 또 시작했구나.
아, 그럼 제가 재밌는 이야기로 저 여성분의 마음을 한번 찜질시켜 보겠습니다.
야, 그래 다녀와라.
<laughs> 저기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재밌는 이야기 좋아하세요? 네. 제가 진짜 재밌는 얘기 알고 있는데, 네. 최불암 시리즈 알고 계세요?
Sorry ass D J.